자, 검은 바둑돌이 3개, 흰 바둑돌이 2개 있는 A 주머니와 검은 바둑돌이 4개, 흰 바둑돌이 5개 있는 B 주머니에서 각각 바둑돌을 임의로 한 개씩 꺼낼 때 두 주머니 모두에서 흰 바둑돌을 꺼낼 확률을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 야, A에서 흰 바둑돌을 꺼낼 확률 몇이냐?
네?
A 주머니에서 흰 바둑돌을 꺼낼 확률
5C.
5분의 2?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해? <laughs> 됐죠? 5분의 2? 그래, 5C1분의 2C1이다. 5분의 2. 됐죠?
예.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해? 자, B는요? B에서 흰 바둑돌을 꺼낼 확률 몇이에요?
9분의 5.
9분의 5죠. 그럼 A에서도 B에서도 곱하면 되는 거죠?
곱해요.
몇이야?
9분의 2.
9분의 2. 끝. 이렇게 된다고. 이거 그냥 문제 읽고서 풀었는데 이게 독립사건에서의 곱셈 정리였던 거야. 왜 독립사건이냐? A에서 하얀 돌을 꺼내든 말든 B에서 꺼내는 거에 영향을 안 주죠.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이거지. A에서도 흰 돌을 꺼내면서 동시에 B에서도 흰 돌을 꺼낸다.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때 그걸 의미하는 거니까 그냥 둘이 곱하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11번. 어떤 사람, 어떤 시험에서 갑을병이 합격할 확률이 4분의 3, 2분의 1, 4분의 1일 때, 자, 3명 모두 합격할 확률은요? 3개 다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됐어요?
네.
상미 잘 봐라. 이거 상황만 잘 이해하면 이거 쉽게 풀 수 있다. 알았지? 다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몇이에요?
32분의 3.
모두 다 합격할 확률. 됐죠? 자, 2명만 합격할 확률. 2명만 합격한다? 뭐예요? 갑이랑 을이랑 병이 있는데 갑을은 합격하고 병은 떨어져. 갑, 을 탈라지고 병. 갑 떨어지고 을, 병. 이렇게 합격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될 확률 몇이에요? 첫 번째. 갑부터, 을도 붙어, 병은 떨어져. 요거지?
네.
그 다음 두 번째 이건 뭐야? 갑부터, 을 떨어져, 병부터. 이거죠?
네.
마지막 거는 뭐야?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이겠죠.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그치? 끝났죠? 자, 몇이에요 이거?
32분의 9.
32분의 9.
얘는요?
32분의 3.
32분의 3. 얘는요?
32분의 1.
32분의 1 되겠죠. 다 더하면 몇이에요?
32분의 13.
32분의 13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요. 끝. 그러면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이라는 얘기는 한 명만 합격하거나 두 명이 합격할 확률을 다 보자는 거지. 이거 그냥 보면은 경우의 수가 되게 많어. 이거는 세 개밖에 없었잖아. 두 명 합격할 확률, 두 명만 합격할 확률. 근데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는 거는 갑, 을, 병이 있으면 갑만 합격해, 을만 합격해.
다 떨어질 확률 빼요.
이거 다 보는 거야.
다 떨어질 확률 빼요.
두 명만 합격해. 이런 거 쭉 해서 모두 다 합격해까지 보는 겁니다. 이걸 다 봐야 돼. 어머 미쳤네 해서 뭐 한다? 여사건으로 풀죠. 여사건은 뭐예요?
반대되는 거 빼는 거예요, 전체.
전체에서 반대되는 경우를 빼죠. 그럼 전체 몇으로 봐야 돼? 확률 1로 보면 되죠. 그럼 반대는 뭡니까? 모두 불합격이죠.
불합격.
자, 갑이 불합격, 을이 불합격, 병이 불합격. 이거를 뭐해? 전체에서 빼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몇이게요?
32분의 29.
32분의 29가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요. 자, 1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없네요. 자, 독립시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립시행에 있는 이 모양이요. 여러분들 어디서 봤더라? 가만 생각해 볼게요. 이거 어디서 봤던 문제 같아요? 이거 어디서 봤던 모양 같아요? 여기. 요식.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더라?
어, 얼마 전에 본 것.
얼마 전에 봤는데 어디서 봤죠?
몰라요.
몰랑한 색이 맞아요?
그거 그 일반 식인데?
항을 정리해서 나오는 이항정리.
이항정리.
거기서 봤던 모양이죠. 열심히 하네, 이 친구는. 허리 안 펴? 허리 안 펴?
저 엉덩이 뾰루지 나서 너무 아파요.
엉덩이 뽑아줄까?
뽑아주세요.
일로 와. 돼. 엉덩이 까. 뽑아줄게. 허준처럼 입으로 뽑아준다. 뽑아줘? 자, 상민 앞에 보자. 독립시행은 뭐냐? 아까 얘기했던 거였죠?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사건들. 예를 들면 독립시행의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주사위 던지는 거, 동전 던지는 거, 아니면 윷놀이, 이런 것들이 독립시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사위나 동전 등을 여러 번 반복해서 던지는데 여러 번 반복할 때 그 시행의 결과가 다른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아. 여러분들 여기서 도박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무시하고서 전재산 탕진하는 거야. 처음에 졌어. 두 번째 졌어. 세 번째에 졌어. 이번엔 딸 것 같아 해서 네 번째도 진다고.
왜? 앞에서 돈을 땄든 안 땄든 뒤에 있는 결과랑 영향을 안 줘요.
저기한테요.
그래서 도박하는 사람들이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왜? 앞에서 계속 실패했으니까 이번엔 맞지 않겠어? 라고 잘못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박은 계속 성공하다가 마지막에 실패하잖아요.
마지막에 한 번의 실패는 안 하죠. 계속 실패하죠. 그래서 아이씨 그만해야지 하면 딱 한 번 따. 그럼 어? 될 것 같은데? 또 실패 계속 하다가 아 막판 어? 땄어? 한 번만 더 해볼까? 하다가 가는 겁니다. 옛날에 그 10여 년 전에 MBC에서 경찰청 사람들이라는 프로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도 뭐 이경규가 나왔고 뭐 다시 막 하더라고. 근데 경찰청 사람들이 옛날에 했을 때 뭐였냐면은 범죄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막 재현을 해주고 잡은 경찰들 나와갖고 막 인터뷰하면서 이 사건은 뭐 한 청소년의 어린 행동이 만들어낸 참사였습니다.
그러죠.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 보면은 재현할 때 항상 맨 마지막에 걔들 잡히는 게 맨 마지막 거의 엔딩이거든. 근데 잡힐 때 보면 애들이 항상 딱 그 얘기를 해. 야, 한 번만 더 하고 뜨자. 이 얘기를 해요. 그러고 잡혀. 항상. 마찬가지예요. 앞에서 성공했다고 뒤에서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독립이에요. 별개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 주사위와 동전 던지는 행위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런 시행을 우린 독립시행이라고 표현하고요. 확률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라는 겁니다. 확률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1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이 P. 자, 여기서 P는 뭐냐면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에요. 됐어요? 얘를 n번 반복했을 때 R회 일어날 확률을 찾아줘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전체 n번 중에 R번 일어난다 라는 거죠. 성공이 R번. 그럼 실패는 전체에서 R을 뺀 경우의 수가 되겠죠 라는 거. 주사위 던져봤을 때 보면은 이런 거야. 주사위를 4번 던졌을 때 1의 눈이 3에 나올 확률을 구해보자 라고 하면요. 1의 눈이 처음에 나오고 두 번째 나오고 세 번째 나오고 네 번째 안 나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에 두 번째, 네 번째 나올 수도 있고, 처음 세 번, 네 번, 2, 3, 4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있다? 전체 4개 중에 3번 성공한다지. 그럼 전체 4개 중에 3개만 동그라미 칠할게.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전체 4개 중에 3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선택해서 동그라미 칠할 거니까. 해서 어떻게? 4C3가지가 돼요. 그 다음 여기는요. 성공, 성공, 성공. 성공이 3개, 실패가 하나죠. 확률로 보면. 여기서 Q는요. 1-P를 의미합니다. 아이고.
Q는요, 1-P를 의미합니다. 전체에서 성공 확률을 뺀 확률, 실패 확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 성공이 3개, 실패 하나죠. 성공 3개, 실패 1개. 이렇게. 그럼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4C3개 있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4C3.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 이거는 우리가 이항 정리에서 봤던 모양과 유사합니다. 그때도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항이 몇 개 있는데 거기서 A가 몇 개 나올 경우의 수. 이렇게요. 그땐 경우의 수로 봤고 지금은 확률로 보겠다라는 거. 이게 독립시행. 자, 그러면요. 뒤에 가서 문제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볼게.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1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이죠. 그럼 세 번 던집니다. 1의 눈이 두 번 나온다는 거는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나오고 세 번째 실패. 아니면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안 나오고 세 번째 나왔을 때. 아니면 첫 번째 안 나오고 두 번째, 세 번째 나왔을 때. 이게 1의 눈이 나올 전체 경우 수야. 그럼 전체 몇 개 있어? 세 개 있죠. 그 중에 1의 눈은 몇 번 나왔어? 두 번 나왔죠. 3C. 그래서 뭐야? 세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어떤 확률을 갖느냐면 첫 번째 거 보시면 이거죠. 1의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1입니다. 6분의 1, 6분의 1, 6분의 5. 6분의 1의 제곱, 6분의 5, 1개. 됐어요? 전체 3개니까. 됐니? 두 번째 거 마찬가지죠. 세 번째 거 마찬가지지. 그럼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3C2개 있는 거야. 해서 3C2 곱하기 6분의 1이 제곱, 6분의 5는요, 1개 되는 거죠. 왜? 전체 3번 시행했으니까. 그 중에 성공 6분의 1, 성공될 확률이 2번, 실패 확률이 1번 나왔다 이 개념이죠. 됐어요? 앞에 있는 3C2까지 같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되냐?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크게 나오죠. 자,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 보시면 4개 중에 3개를 푸는 학생이 있습니다. 얘가 문제를 맞출 확률이 몇이에요? 4분의 3인 거죠? 문제를 풀 확률이 4분의 3인 거야. 5개 중 3개 이상 풀면 합격이래요. 합격할 확률 구하시오죠. 5문제가 있어. 문제가 5개 있어요. 3개 이상 풀면 합격이니까 3개를 맞출 확률. 3개를 맞출 확률. 아니면 4개를 맞출 확률. 아니면 5개를 맞출 확률. 다 맞출 확률이죠? 이걸 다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합격하는 거지. 됐어요? 4개 중에 3문제 이상 풀면 합격이니까. 되냐? 그럼 4개 중에, 5개죠. 미안합니다. 5개 중에 3개 이상 풀면 합격이니까요. 그럼 5개 중에 3개를 맞출 확률 생각해봐봐. 첫 번째 4분의 3이 몇 개 있겠어?
3개 있겠죠. 3개 맞췄으니까. 그럼 틀릴 확률 4분의 1은 몇 개 있어? 2개 있는 거죠. 그럼 문제 경우의 수로 본다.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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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고 틀리고 이런 경우. 맞추고 맞추고 틀리고 맞추고 틀리는 경우, 이런 경우죠. 자, 이런 거 몇 개 있을까? 5, C, 3개 있겠죠. 왜? 5개 중에 3개를 선택할게. 선택한 애들은 맞았다라고 표시하는 거야. 나머지는 틀렸다라고 표시되는 거죠. 성민이 봤나? 그래서 여기 있는 3과 여기 있는 3이 같은 값을 가져야 됩니다.
쌤, 네 문제 중 세 문제를 푼다는 게 맞춘다는 거예요?
됐어요? 네 문제 중에 3개를 푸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문제당 3개씩은 계속 풀 수 있는 애래.
네.
그럼 얘가 문제를 풀 수 있는 확률은 4분의 3이 되겠다라는 거죠.
음,
이건 이제 통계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네.
4개꼴로, 4개 중에 3개꼴로 문제를 푼다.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마찬가지 4개 풀 확률은요. 5개 중에 4개를 풀죠. 4분의 3 풀 확률이 4개. 못 풀 확률 4분의 1이 1개 있다. 이렇게. 5개 중에 5개를 다 풀었어. 경우에서 한 가지죠. 다 푸는 거. 4분의 3이 5개. 다 풀었습니다. 4분의 1은요. 0개 되는 거죠. 0개. 그래서 안 씁니다. 1이니까요. 얘네들을 전부 다 모으면 더하면 그게 합격할 확률이 됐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항정리에서 나왔던 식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14번 보도록 할게요. A반과 B반이 배구 시합을 하는데 각 세트당 A반이 이길 확률이 3분의 2. 그럼 B반이 이길 확률 몇이에요?
3분의 1.
비기는 경우 없으니까요. 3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두 세트를 먼저 이기는 반이 우승이야. A반이 우승할 확률이죠. A반이 이기려면 이렇게 하면 돼. A가 이기고 B가 이기고 마지막에 A가 이겨. 그럼 A가 이기는 거죠? 아니면 B가 이기고 A가 이기고 A가 이겨. 그럼 A가 이기는 거죠? 아니면 처음에 A가 이기고 두 번째에도 A가 이겨. 그럼 이기는 거지? 그죠?
네.
2대 0, 2대 1, 2대 1 이거잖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게 다야. 그럼 앞에 있는 조합은 굳이 내가 안 갖고 와도 된다고. 왜? 다 봤으니까. 자, A가 두 번 이겨. 이길 확률 3분의 2죠. 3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됐을 때. 아니면 얘는 뭐야? 3분의 2가 두 번, 3분의 1이 한 번이죠. 얘도 똑같지. 그럼 이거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야. 이렇게. 이 둘이 더하면 A반이 이길 확률이 되겠습니다. 끝났네요. 자, 9분의 4 더하기 9분의 이거 뭐냐? 4하고 뭐냐? 곱하기 2까지 붙여야 되나? 이거 몇이야? 몇이냐 이거?
27이죠, 쌤. 27분의 4죠.
아, 27이구나. 아이씨. 그 곱하기가 조금 안 돼요, 내가 요즘에.
힘들어서 그래요.
조금 안 됩니다.
27분의 20이요.
네. 그러면은
27분의 20. 27분의 20이요. 저기 10이고 여기 8이잖아요.
네, 27. <laughs> 미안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늙어서 그래요? 15번까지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야, 독립은 끝내자.
15번이 끝이에요. 그러니까.
자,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오늘 저녁 했잖아요.
한 개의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을 얻을 때 동전을 8번 던져서 100점 얻을 확률. 야, 이거 좀 어렵다, 그지?
네.
앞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뒷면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잖아, 그지?
네.
8번 던져서 100점을 얻으려면은요. 자, 8번 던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8번 던져서 8번, 8번, 8번. 자, 앞면 나올 횟수를 봐봐. 앞에 보세요. 앞면의 횟수를 x개, 뒷면의 횟수를 y개라고 보면 앞면 나오면 20이니까 20x 플러스 10y가 100 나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x 플러스 y는 8이어야 돼. 8번밖에 안 던지니까 앞면 뒷면 나온 횟수 다 더하면 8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요 두 개네요. 약분 약분 약분해서 2x 플러스 y는 10이랑 x 플러스 y는 8이다. 요 두 개 연립이죠?
네.
야, x 몇이에요?
2,
2. y는요?
6,
6이 되겠습니다. 그럼 앞면은 몇 번? 2번. 뒷면은 몇 번? 6번 나오면 되겠다. 됐죠? 그럼 잘 보세요. 동전 던져서 앞면이 둘, 뒷면이 6번 나올 수 있는 확률을 찾자죠. 잘 봐. 앞면만 보고 얘기할게요. 전체 8번 중에 앞면은 2번 나올 거야. 앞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 2개. 뒷면 나올 확률 2분의 1은 몇 개? 6개 되는 거죠. 됐지? 그럼 뭐야? 2에 2분의 1에 8제곱에 8C2니까 몇이냐?
28,
28이 되겠죠. 이렇게. <gasps> 야, 이거 계산해야 돼? 네, 계산해야 돼요. 네, 계산하라고 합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자라는 것까지. 자, 그러면
64분의 15.
심하게 합시다.
아?
심하게 합시다.
심하에 네가 여기서 쓰면 내가 그만둘게. 심화 1호로 쓰면
저 쓸 수 있어요.
써봐.
심하이가 심하이지 심하이가 뭐 그냥 심하이가 그냥 심하이 아니에요.
써봐라.
아니 나 뭘 쓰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히나가라로 써봐라.
예?
심하이.
아, 한글 말고.
시가 뭐였지? 시.
일본어로요?
이거 1호잖아.
아, 선생님 쓸 수 있어요.
심하게 써봐라.
알았어, 집에 가자.